자, 박세인 리포터도 한 가지 소식 더 준비했죠?
네, 날씨가 쌀쌀해진 탓에 두꺼운 옷을 입게 되면서 갑자기 살찌셨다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이 노출이 없는 옷을 입는다고 해서 몸매 관리 방심할 수 없겠죠? 그래서 제가 삐죽삐죽 튀어나온 살들을 감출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거든요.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전 세계가 비만과의 전쟁 중이라는 사실 다들 알고 계셨나요? 미국의 경우 국민의 비만율이 무려 35% 이상을 차지하고 있고 그 외 많은 나라들이 비만과의 전쟁을 선포한 상태입니다. 비만이 큰 사회적인 문제로까지 대두되고 있는데요. 하지만 많은 이들이 원하는 몸매는 비만이 아니라 바로 날씬한 S라인 몸매입니다. 그래서 다들 이런 몸매를 갖기 위해 노력을 하는데요. 그래서 저희도 그 어느 것보다 뜨거운 다이어트의 현장으로 찾아갔습니다. 다들 열심히 에어로빅을 하고 있는데요. 에어로빅은 다이어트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좋고 또 스트레스 해소까지 되니까 많은 분들이 사랑하는 운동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정말 다들 열심히 하시죠?
저는 제 건강도 중요하고 다이어트 목적도 있고 그래서 두 가지를 병행하는 것에서 시작을 하게 됐어요.
건강도 유지하고 다이어트고 체중 관리 같은 것도 조금 이래 신경 쓰고 뭐 젊음을 유지하기 위해서요.
몸매 관리를 위해서, 정신 건강을 위해서, 예, 다 복합적으로 이렇게 하게 되게 됐어요.
털고 돌리고 신나게 운동 중이신 우리 어머님들. 에어로빅을 해서 그런지 다들 체력도 대단하신 것 같죠? 굵은 땀방울이 떨어지지만 어느 누구 한 명 게을리하는 사람이 없는데요. 하지만 다이어트는 쉽지 않습니다.
다이어트 하시는데 힘드시지 않으세요?
네, 많이 힘들어요. 많이 힘들고 저 같은 경우는 출산 후에 몸이 많이 불어서 운동을 시작하게 됐는데요. 음식 조절하기도 좀 힘들고 해서 저는 목표를 날씬하고 예쁜 옷을 사서 집에 걸어두고 지금 열심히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살이 쪄서 살을 빼야 되는 목적이기 때문에 많이 힘들어요. 아무래도 뚱뚱하니까 많이 힘드네요.
힘들긴 하죠. 운동 오기 싫을 때도 있고 또 먹는 것도 좀 줄여야 되는데 먹고 싶은 것도 못 먹고 그러는데 일단은 운동을 하면서 이렇게 먹으니까 조금 이제 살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다이어트를 하지 않고 살들을 꽁꽁 숨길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다이어트를 하지 않고 날씬해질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그런 게 있어요? 운동해야지 날씬해지는 거 아니에요?
약 먹으면 날씬해지지 않을까요?
그냥 어두운 옷을 입던가 아니면 보정속옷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입으면 날씬해 보이니까 좀 다이어트 한 것 같은 효과가 나타나지 않을까요?
네? 보정 속옷이라고요?
보기 싫게 삐죽삐죽 튀어나온 살들, 정말 고민 많으시죠? 이 미운 살들을 감쪽같이 숨겨주는 보정속옷의 모든 것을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함께 확인해 보시죠. 그렇습니다. 밉게 삐져나온 옆구리살, 밑가슴살 등을 가리기 위해 입는 보정속옷. 이 보정속옷 하나로 감쪽같이 살들을 숨길 수가 있어서 많은 여성분들이 선호하는 패션 아이템 중에 하나인데요. 영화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에서 아름다운 비비안 리가 허리를 잘록해 보이기 위해서 도우미의 도움을 받아 코르셋을 착용하는 장면. 이 영화를 안 보셨던 분들도 이 장면을 어디에선가 꼭 한 번쯤은 봤던 기억이 있을 겁니다.
아무래도 라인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니까요. 멀리서 봤을 때도 더 날씬해 보이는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일단 사람 몸에 자신 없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 부분을 보완해 줄 수 있고 더 좋아 보이게 해줄 수 있으니까 되게 좋다고 생각해요.
몸매가 처지고 몸을 보정하기 위해서 사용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보정속옷을 평소 너무나 사랑한다는 심소연 씨. 그녀는 어김없이 오늘도 보정속옷 고르기에 여념이 없는데요. 벌써 집에 보유한 보정속옷만 해도 종류별로 다양하게 구비되어 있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형 지금 보정속옷 보고 계시는데 평소에 자주 입는 편이세요?
네, 매일매일 입어요. 일할 때나 운동할 때 그날그날 컨디션에 따라서 입기 때문에 다양하게 많이 가지고 있는 편이죠.
이런 소연 씨도 매번 사는 보정속옷이지만 한 벌 한 벌 구입할 때마다 반드시 전문가의 코치를 받고 구매를 합니다. 코치 후엔 입어볼 수가 있는데요. 과연 보정속옷을 착용한 후엔 어떤 모습으로 변신하게 될지 정말 궁금한데요. 먼저 착용 전의 허리둘레는 85.5cm, 착용 후엔 과연 어떻게 변했을까요? 드디어 그 모습이 공개됐는데요. 이렇게 봐선 잘 모르시겠죠? 몸을 자세히 보면요. 착용 전에 옷맵시에 드러났던 살들이 한결 정돈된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요. 몇 분 사이에 마치 다이어트라도 한 것처럼 변신한 모습이죠. 보정 속옷을 본인 몸에 맞춤식으로 입다 보니까 몸매를 좀 더 정확하게 잡아주고 본인이 생각했던 단점들을 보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변화는 수치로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착용 전보다 무려 4.5cm나 줄었습니다. 보정속옷 하나로 감쪽같이 날씬해졌습니다. 요즘 과거와 달리 보정속옷을 찾는 연령층이 점점 낮아져 20대와 30대의 여성들도 보정속옷을 필수 아이템으로 꼽고 있는데요.
출산 후 처진 가슴이 올라가고요. 등살, 뱃살, 허리 라인이 착용하고 나면 보정 효과가 너무 좋아가지고 겉옷을 입게 되면 라인이 살아서 이렇게 자신감이 생기는 것 같아요.
하지만 기존의 보정속옷은 젊은 여성들보단 조금은 나이가 있는 중년의 여성들이 즐겨 찾는 것이란 선입견이 있었는데요. 요즘은 보정속옷은 젊은 층도 즐겨 찾는다고 합니다.
특히나 요즘 거리를 걸어가 보더라도 많은 여성분들이 스키니진을 대부분 입고 계세요. 그런데 이 스키니진은 몸매를 타이트하게 조여주는 옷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예쁘게 입는 거지만 실제로 입어보면은 힙은 오히려 죽어버리고 또 허벅지살은 더 풍만하게 보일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런 보정 속옷을 입어줌으로 인해서 이 굵어지는 허벅지 라인을 오히려 힙 쪽으로 볼륨 업을 시켜줄 수 있기 때문에요. 볼륨을 더 많이 살려줄 수 있고 또 가는 다리를 연출하실 수 있다는 장점을 바로 이 보정 속옷이 줄 수 있다는 부분입니다.
보정 속옷은 체형별로 종류가 정말 다양한데요. 먼저 대부분의 동양인이 그렇듯 하체와 엉덩이가 발달하신 여성분이라면 브래지어, 바디수트, 롱거들, 니퍼를 착용하면 한층 보완된 모습을 기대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성분들의 단골 고민 부위 중에 하나인 복부와 허리 쪽이 발달하신 분이라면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들에 숏 거들만 추가해서 착용하시면 됩니다. 끝으로 특별히 어디 한 곳이 발달하지 않은 일반적인 보통 체형이라면 브라, 바디슈트, 롱거들만 착용하면 보다 아름다운 몸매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보정 속옷은 불편하면 안 되거든요. 매일 착용해서 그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거기에 편안한 착용감을 우선으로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성 인체 특성을 잘 살려 신체 움직임에 따른 편안한 활동성을 고려한 패턴 설계가 장점이라 할 수 있겠고요.
날씬한 몸매에 대한 관심이 높아진 만큼 보정 속옷의 브랜드도 종류도 정말 많은데요. 이럴 때일수록 잘 골라야겠죠? 올바른 보정 속옷을 고르는 방법은 따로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든다면 요즘 많은 여성분들이 고민하고 있는 게 아무래도 이제 미적인 부분이다 보니까 가슴의 볼륨감이나 혹은 애플힙을 예쁘게 만들고 싶다는 욕구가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면은 가슴의 모양에 따라서 선택할 수 있는 브래지어의 디자인이나 컵의 모양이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 그런 옷을 나의 가슴이나 혹은 바디에 맞춰서 입어주신다면은 그 기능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게 바로 보정 속옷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살집이 있는 사람은 군살을 감쪽같이 숨겨주고 날씬한 사람은 더욱 날씬하게 볼륨 업을 시켜주는 보정 속옷. 본인의 몸매에 대한 자신감, 보정 속옷으로 되찾으시고요. 본인에게 꼭 맞는 속옷을 통해서 보다 아름다운 몸매 가지시길 바랍니다.